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충전기가 하나 수리가 들어왔는데요. 충전기가 지금 84V에 5A짜리 충전기입니다. 지금 21년 4월 22, 23, 24년 약 한 3년 한 5, 6개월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고장이 났는가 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 제품을 한번 이제 얘기 듣기로는 전압이 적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번 전원을 한번 넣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볼트 정도 전압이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압만 나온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고 사실 이제 전압 플러스 전류 이렇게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을 했고요. 횡방지에서 66V 정도 나오네요. 66V 정도 나오는데 무엇이 문제인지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보기 전에 육안 점검을 먼저 하는 것이 항상 순서입니다. 자, 여기에 대전압 콘덴서는 방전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부하 측도 방전을 좀 시켜주고요. 근데 이제 한번 수리를 했던 흔적이 있기는 있는데요. 일단 수리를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드러낼 건 드러내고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트.
지금 이 부분들 사진 하나 찍어 놓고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지금 1차단 쪽에는 거의 이제 문제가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전압이 조금 미달되는 거기 때문에 1차 측에는 문제는 거의 없을 거고, 물론 이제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거의 없을 것으로 보고, 2차단에 PWM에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그 다른 어떤 소자들이 제대로 일을 안 해서 그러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이제 먼저 <clears throat> 냉납이 있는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타진 부분이 있는지 또는 터진 부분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꼼꼼히 보셔야 되고요. 지금 이 부분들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누워 있는데 사실 누워 있는 게 이렇게 썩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좀 세워져 있어야 되고요. 그래야 다른 회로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파스들이 수리가 조금 어려운 것이 뭐냐면 이 쪽보드들을 수리해야 하는 경우가 상당히 좀 난감합니다. 부품이 역시나 구하기 좀 어렵고 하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하죠. 뭐 쇼트 부분은 분명히 아니고요. 지금 이렇게 육안 검사를 쭉 하다가 보니까 한 가지 조금 의심스러운 부분이 발생을 하기는 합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저항이 색깔이 조금 많이 변하였고요. 뭐 크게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닌데 자고로 일단 변했고요. 자, 여기 하나 문제가 또 하나 있네요. 자, 여기 한번 봐보십시오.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 TR이 지금 뭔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떨어져서 잘못 부착이 되어 있다든지 그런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을 먼저 해결을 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부분 보이시죠? 지금 이 부분처럼 이렇게 다리가 제대로 핀에 맞게 안착이 되어야 되는데, 자, 이 부분은 핀이 제대로 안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부분부터 한번 보고 수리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 부분이 열에, 자, 얘가 왜 그랬는지, 그리고 얘가 뭔지, TR이네요. 그러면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TR이 여기 있는 트랜지스터 하나가 지금 예를 들어서 기판에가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붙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뭐 쇼트 현상도 있었을 거고요. 그래서 제대로 동작을 안 하는 그러한 원인이지 않았을까. 일단 뭐 잠시 영상을 죽이고 단자 연결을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수리를 어느 정도는 지금 이제 완료가 되었는데, 지금 이제 문제인 부분들을 한번 하나하나 짚어 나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